컴투스라는 종목을 빠르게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고요. 자, 게임주들에 대한 주가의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 되겠죠. LG, NC소프트, 컴투스, 웹젠, 넷마블은 최근에 바닥권을 탈피하는 그런 모습들이 되겠고요. 자, 이제 곧 뜨거운 여름이 되죠. 여름방학이 시작이 되면 게임주들에 대한 주가가 또 상승하는 그런 패턴이 좀 나올 수가 있습니다.
네, 여름방학이 되면 애들이 집에 있죠.
그렇죠.
네.
또 집에서 에어컨 바람 쐬면서 게임 겁나게 해야겠죠. 자, 그만큼 게임주들도 고가 대비 많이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순환매 관점에서는 우리가 한 번씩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실적 같은 경우에는 좋지 않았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일단 서머너즈 워 연말 패키지 판매와 더불어서 월드 아레나 챔피언십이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전분기 대비해서 실적 성장성은 크게 좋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는 그런 상황이 되겠지만은, 자, 글로벌 IP 모멘텀이 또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. 스카이랜더스 활용한 게임, 서머너즈 워와 MMO 이러한 부분들 3분기, 4분기에 또 나올 가능성이 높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, 자, 그러한 관점에서는 15만 원대 초반권역에서는 thank you 하고 일단 미끼로서 접근해 보신 전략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매수가는 16만 원 부근으로 좀 말씀 좀 드렸는데 제가 오기 전까지 그렇게 말씀 좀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좀 주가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16만 원 3천 원 정도에서 4천 원 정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. 자, 단기 목표가는 17만 원에서 17만 8천 원 정도까지, 그리고 손절가는 15만 원 정도, 종가상 이탈 시에는 손절해보시는 전략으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